어, 임플란트를 이렇게 식립했고요. 임플란트 식립 조건은 양쪽으로 뼈가 최소 일 점 오 밀리미터씩 둘러싸야 합니다. 임플란트는 잘 식립이 되었습니다. 근데 또 하나 고려해야 할 것이 있고요. 관련 동영상은 저렇게 검색해 보실 수도 있고 내용에도 링크를 걸어 놨습니다. 어, 저 상태에서 abut을 만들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보철 종류 중 에스씨알피로 만들면 저 구멍 부분을 레진으로 막아야 합니다. 심미적인 부분에서 약간 문제가 되는데요. 어, 이건 다른 환자, 환자분인데 두 개의 임플란트를 식립했습니다. 음, 구강 내에서는 저렇게 되고요. 음, abut을 만들면 홀이 저렇게 밖으로 나옵니다. 어, 에스씨알피의 홀이 저 방향으로 뚫릴 것이고 남들이 볼 수 있는 곳에 홀이 뚫립니다. 어, 왼쪽 사진을 보시면요. 에스씨알피 형태로 보철을 만들면 저렇게 됩니다. 이것의 장점은 내가 보철을 풀고 싶을 때 풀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용을 하다가 보면 스크류가 풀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쉽게 제거가 가능하겠죠. 어, 오른쪽이 이건 cemented 타입입니다. 이것의 단점은 내가 보철을 풀고 싶을 때 풀 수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을 하다가 보면 스크류가 풀릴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 제거가 아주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단 장점은 에스씨알피보다는 심미적이겠죠. 어, 스크류가 들어가고 나가는 홀을 레진으로 메웠습니다. 처음에는 별로 표시가 안 나죠. 음, 레진은 카페인 같은 것이 붙어서 착색이 잘 됩니다. 몇 달이 지나면 저렇게 표시가 납니다. 저기는 앞니 앞부분이죠. 심미적으로 가장 중요한 위치입니다. 음, 왼쪽이 에스씨알피 타입 보철이죠. 너무 보기 싫어서 시멘트 타입으로 다시 만들었습니다. 심미적으로는 시멘트 타입이 에스씨알피보다 더 좋습니다. 하지만 저렇게 보철을 만들었는데, 어, 스크류가 풀리고 크라운이 안 빠지면 다시 크라운에 구멍을 뚫어야 합니다. 이건 다른 치과에서 문제가 되어서 올라온 사진입니다. 어, 일부러 임플란트 자체를 뒤로 더 심은 거죠. 저렇게 되면 심미적으로는 문제가 덜 되나 가장 중요한 임플란트 식립 조건에 맞게 식립이 되지 않은 것입니다. 보시면 에스씨알피의 홀이 어, 저 방향으로 뚫릴 것이고 그러면 남들은 못 보겠죠. 음. 자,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요. 홀은 임플란트 장축 방향에 뚫리게 되어 있습니다. 저 뼈가 둘러싸지 못하는 부분, 어, 주황색 화살표죠. 이 attached gingiva면 그나마 괜찮습니다. 어, movable gingiva면 잇몸이 움직이면서 계속 튀어나온 임플란트를 자극합니다. 저 부분이 계속 부을 수가 있고요. 음, 어떤 치과 선생님께서 이렇게 식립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 본 따라 안에 심는 게 나은지, 어, 그걸 물어보신 내용이고요.
어, 보시다시피 대부분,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임플란트는 항상 뼈 안에 식립해야 하고 앞니는 에스씨알피 타입이 가능한 경우가 거의 없다고 그렇게 다들 알고 계시고요. 음, 역시 다른 분들도 대부분 본 안에 어, 식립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임플란트의 식립 위치는 같은데 왜 abut의 디자인만 바꿨는데도 치아의 길이가 저렇게 달라질까요? 어, 자연치 치은연의 높이가 삼 밀리미터가 되려면 이 밀리미터 두께의 연조직이 필요하고요. 임플란트 치은연 높이가 삼 밀리미터가 되려면 사 점 오 밀리미터 두께의 연조직이 필요합니다. 임플란트에서는 두 배 이상의 연조직 두께 확보가 필요하다는 어, 논문이고요. 그러면 임플란트 바깥에 두꺼운 잇몸이 있어야, 즉 잇몸의 폭이 두꺼워야 잇몸의 높이도 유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음, 왼쪽이 처음 abut인데요. 저 abut의 두께에 크라운의 두께가, 두께까지 더해지니 W, 즉 잇몸의 폭이 줄어들고 H가 낮아지는 것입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그래서 abut의 바깥 부분을 스크류에 영향을 주지 않는 정도로 최대한 깎아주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그 두께가 얇아지겠죠. 그러면 잇몸의 두께를 두껍게 할 수 있고 높이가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건 일반 abut에서는 할 수가 없고 맞춤 abut에서만 가능합니다. 어, 어, 뼈가 얇으면 어쩔 수 없이 뼈의 장축과 비슷하게 식립해야 합니다. 이러면 홀이 밖으로 뚫릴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어, 바깥쪽에 어, 잇몸이 얇아져서 크라운을 해도 크라운이 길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음, 오른쪽을 보시면요. 뼈가 두꺼우면 어, 위에처럼 식립을 하면 홀이 안 보이는 곳에 뚫립니다. 이렇게 식립하는 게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앞니에 있어서 이렇게 식립할 수 있을 정도로 뼈가 두꺼운 경우는 잘 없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보시면 어, 바깥쪽에 잇몸이 두꺼워서 크라운이 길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 근처 치과에서 식립한 앞니 임플란트입니다. 임플란트 식립 조건에 맞게 식립되지도 않았고 에스씨알피 형태로 보철을 만들 수 있으나 cemented 타입으로 만들었습니다. 뭐 하나 제대로 된 게 없는 임플란트였고요. 결국 그 치과는 망해서 없어졌습니다. 어, 사연 없는 진료 없고 어떤 의사든 실수를 할 수 있지만 이 임플란트는 수술, 보철 어느 거 하나 제대로 된 게 없고 그냥 임플란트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다고 봐야 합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심었어야 되냐 하면요. 저렇게 뼈 안에 식립되어야 하고 양쪽으로 최소 일 점 오 밀리미터의 뼈가 둘러싸고 있어야 됩니다. 앞니는, 어, 어금니보다 그 뼈 안에 임플란트를 식립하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단계 단계마다 씨티를 찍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음, 환자분은 저 부위가 계속 붓고 냄새가 난다고 하십니다. 임플란트를 제거하는 거 말곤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제거하면 임플란트를 해야 하는데 저렇게 뼈가 녹으면 다음 임플란트는 정말 힘듭니다. 한 번에 뼈 이식으로 안 될 수도 있고 잇몸 이식도 동반되어야 합니다. 무엇이든 처음 할 때 제대로 해야 하지만 특히 앞니 임플란트는 처음에 제대로 안 하면 재앙입니다. 어, 임플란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식립 조건에 맞게 식립하는 것입니다. 에스씨알피를 하기 위해 임플란트 식립 조건에 맞지 않게 식립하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어, 임플란트 픽스처에 해당하고요. 치아의 뿌리에 해당함, 임플란트 픽스처고요. 치아의 뿌리에 해당합니다. 덴티움에서 나온 브라이트 임플란트고요. 어, 치아의 뿌리에 해당하는 임플란트 픽스처, 그리고 임플란트 픽스처와 크라운을 연결하는 abut, abut과 fixture를 연결하는 스크류, 어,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스크류는 보통 돌려서 고정합니다. 전세계 임플란트는 대부분 티타늄 그레이드 포고요. 비슷한 강도를 가집니다. 저 임플란트의 경우 플랫폼이 삼 점 팔입니다. 앞니용으로 나온 것으로 스크류 크기가 어금니용보다 작습니다. 보통 이십 뉴턴 정도로 쪼을 수 있습니다. 그 이상의 힘으로 쪼으면 스크류가 빠가가 납니다. 그러면 이십 뉴턴 이상의 힘이 장시간 가해지면 저 스크류가 풀릴 수 있습니다. 어, 픽스처 더하기 스크류 더하기 abut에 치과용 본드로 크라운을 붙인 상태입니다. 치과용 본드가 약하면 크라운이 자주 빠집니다. 그렇다고 너무 센 본드를 붙이면 임플란트는 자연치아보다 손볼 상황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중간 정도의 치과용 본드로 붙입니다. 어, 제일 난감한 상황이 cemented 타입으로 만들었는데 스크류가 풀렸고 크라운이 안 빠지는 상황입니다. 에스씨알피 같으면 홀을 통해 스크류를 풀 수도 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cemented 타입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cemented 타입으로 만든 보철에, 어, 크라운이 잘 빠지지 않으면 크라운에 구멍을 뚫어서 에스씨알피 타입처럼 만들어서 스크류를 풀어야 합니다. 그러면 스크류가 풀렸을 때를 대비해 치과용 본드를 좀 약한 걸로 쓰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크라운이 계속 빠져서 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는 암묵적으로 중간 정도 본드를 쓰자 한 것이고요. 어, 그러면 또 어떤 분들은 스크류가 안 풀리게 더 단단하게 고정을 하면 안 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 세계 임플란트는 대부분 티타늄 그레이드 포 비슷한 강도를 가집니다. 그리고 저 임플란트의 경우 플랫폼이 삼 점 팔이죠. 앞니용으로 나온 것으로 스크류의 크기가 어금니용보다 작습니다. 이십 뉴턴 정도로 쪼을 수 있습니다. 보통 어금니에 사용하는 임플란트의 경우 한 삼십오, 사십 뉴턴 정도로 쪼을 수 있습니다.
그 이상 힘으로 쪼으면 스크류가 빠가가 납니다. 그러면 이십 뉴턴 이상의 힘이 임플란트에 장시간 가해지면 저 스크류가 풀릴 수 있습니다. 보통 어금니에 가해지는 힘이 칠십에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이갈이 이악물의 경우 씹는 힘의 일 점 오 배에서 열 배 정도의 힘이 가해집니다. 이갈이가 없으신 분들보다 있으신 분들이 더 자주, 어, 임플란트 스크류가 풀릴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요. 음, 픽스처와 abut을 연결하는 것이 스크류고요. 어, 브라이트의 경우 최대 이십 뉴턴으로 쪼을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상태에서, 어, 크라운과 접착을 하는 것은 치과용 본드입니다. 어, 본래는 이렇게 cemented 타입으로 만들었습니다. 홀이 보이지 않고요. 그런데 임플란트가 흔들렸고, 어, 크라운 자체가 빠지지가 않았습니다. 결국 크라운에 구멍을 뚫어서 스크류를 조이고 레진으로 막았습니다. 즉 크라운을 에스씨알피 타입으로 다시 만들어 준 거죠. 지금은 그리 티가 나지 않으나 오른쪽 사진에 보시면 하지만 다른 사람 눈에 보이긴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앞서 봤던 것처럼 착색이 되고 티가 많이 납니다. 그나마 아래 앞니는 많이 보이지 않아서, 어, 윗앞니보다는 좀 낫고요. 어, 근데 윗앞니의 경우 저렇게 하면 문제가 많이 되겠죠. 근데 앞서서 보셨다시피 이건 cemented 타입의 어쩔 수 없는 단점입니다. 앞니 임플란트는 어금니 임플란트보다 열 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뼈나 잇몸의 상황에 따라 심미적으로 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비심미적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음, 앞니에서 에스씨알피 타입으로 만드는 게 제일 낫긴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못 만들 가능성이 대부분이죠. 왜냐하면 뼈가 얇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앞니의 경우 대부분 cemented 타입으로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만약 임플란트가 흔들리거나 하면 다시 에스씨알피 타입으로 바꾸어야 할 수도 있고, 그러면 비심미적이 되거나 보철을 새로 만들어야 할 수 있습니다.